예, 아이고, 이게 왜 지랄이야 오늘따라. 예. 이게 사람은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사람은 이 낮에보다 밤에 유흥을 많이 즐기잖아요. 그죠? 그 야행성들이 많아가지고 낮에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힘이 하나도 없어. 예, 우리도 힘도 없고. 근데 저녁만 되면 사람이 눈구녕이 바뀌어가지고 <laughs> 저녁만 되면 미쳐버리대 사람들이. 아, 어저께 진짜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낮에는 원래 이제 살살 하려고 하긴 했는데 이게 맨 보던 사람들이 맨 잔뜩 있어가지고 <laughs> 아유, 괜히 얘기하고 돌아다녀가지고 그냥 살짝 몰래 올 건데 괜히 얘기했는가 봐. 우리가 장사도 안 되잖아. 맨 아는 사람들만 있어가지고 동네 사람들 같아 보니까. 우리 엄마들은 똥구녕 안 아파. 연태지 몇 시간을 앉아있는 거예요 도대체. 아, 똥구녕도 고장났는 모양이네. 이거 저리지도 않는가 봐. 아이고, 이거 오래 앉아있으면 얼마나 힘들. 어? 아이고 엄마, 그래 나는 젊으니까 이거라도 신지. 아주 발목 부러져 뒤져버렸으면 좋겠네. 아주 그냥. 그래야 이 개고생을 안 하지. 아이고 참. 이 목도 다 쉬고 이제. 예, 그래가지고 죽겠네. 아이고 우리 누나는 집구석에서 하지 왜 여기서 눈 감고 있어. 내 얼굴 보니까 졸려서 그런가. <laughs> 아이고 참. 하기사 얼굴 보면 졸리긴 졸릴 거요. 그래도 우리가 이거 쳐놔가지고 그래도 좀 따뜻한 거예요. 일반 차광막 쳤으면 추워. 이거는 따뜻하거든. 이거 비도 안 새가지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졸지. 예. 누나는 왜 이렇게 한 사람 빠졌어 왜 또? 예? 한 사람 어디 갔어? 어저께 육젓이 왔었잖아. 우리는 사젓뿐이 안 돼 왜? <laughs> 젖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였었는데 네 개뿐이 안 보이네 젖이. 어디 갔어? 바람 피러 갔어? 어저께 많이 굶었다고 우리 저기 삼식이한테 껄떡대더니 그새 다른 놈하고 붙었는 모양이네 오늘. <laughs> 그지? 어차피 뭐 나왔으니까 그래도 뭐 힘은 없더라도 그래도 한번 그래도 우리 뭐 장사가 소중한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도 우리 어머니들 아버지들 이렇게 우리 증평 또 인삼골 축제 와가지고 그래도 그지 보려고 이렇게 큰 맘 먹고 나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래도 힘들더라도 해야지 뭐. 장사 안 된다고도 뭐 장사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어차피 낮에 못 벌면 저녁에 벌면 되고, 예. 저녁에 또 못 벌리면 또 내일 또 열심히 해서 벌면 되고, 그죠? 내일도 안 벌리면 모레 벌면 되고, 모레 안 벌리면 굶어 뒤지면 되지. 뭐가 걱정이겠어요. 사람이란 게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세상이요. 차에 받쳐서 죽을 수도 있고 뇌졸중으로 죽을 수도 있고 그런 세상이니까 살아있을 때 한번 열심히 하고 살아 계실 때도 한번 좀 웃어보고, 예? 예, 그게 최고지 뭐.
어차피 나왔으니까 노래 한 곡 해도 되겠죠? 예, 목이 많이 쉬어가지고 좀 픽살이 중간에 픽살이도 나고 그래요. 우리는 가수가 아니라 우리는 이제 그지 이제 주둥아리로 먹고 사는 사람들은 노래들은 잘 못해야. 예, 주둥아리 하나는 진짜 그건 잘 까. 그리고 몸으로 하는 쇼 그거 외에는 예, 가수가 아니라 노래는 솔직히 잘 못하거든. 그래도 예, 어? 어? 잘만 하더라고. 아, 그건 이제 누구나 요즘에 노래 못 하는 사람이 어딨어. 노래방에서 우리보다 더 잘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어? 전쟁 일어나? <laughs> 전쟁 일어나면 총 들고 나가 있어야지. 총알바지 하러 가야지 우리는. 예. 예. 아니 갑자기 뭐 안 다니던 비행기가 다니고 그러네. 저기 안 돼요 안 돼 한번 갑시다. 예, 조용하게 예, 그거 하고 찬찬히 예, 해야지. 차려. 그래도 예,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은 예의 범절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 배워가지고 많이 배워가지고 예? 우더른들 멸시하는 것보다 저희들처럼 못 배웠어도 부모님 존경하고 오히려 더 존경하는 게 그게 대한민국의 그 최고의 예, 기준 사람인데 그죠? 예? 차려. 일단은 젖은 없어도 젖 바치고 격려. 노래가 잘 어울리죠. 저하고 저 얼굴하고. 무슨 말을 해야만이 내게로 오시렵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 내 몸을 모르시나요? 이렇다 할 말도 없이 떠나려만 하신답니까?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
안 돼요, 안 돼. 그리는 못합니다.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 나를 부르며 이 몸 홀로 어이합니까? 죄송해요. 저 잠깐만 쉴게. 아이고, 이렇게 편한 것을. 아이고. 그리워도 보고파도 만날 수는 없는 겁니까? 마음 주고 떠나시면 이 내 몸을 어이하나요? 이렇다 할 말도 없이 떠나려만 하신답니다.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 안 돼요, 안 돼. 그리는 못합니다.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이 나를 부르면 이 몸 홀로 어이합니까? 어떤 년은 팔자가 좋아서 고대금실 높은 집 집구석에 잘 태어나서 잘 처먹고 잘 사는데, 아, 이 년은 무슨 팔자가 이렇게 더러워서 남들한테 웃음을 주는 광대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벌어먹고 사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난 우리 어머니한테 물었네. 어머니, 맨날 이렇게 얼굴을 개박을 같이 났냐고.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놈아 너를 낳고 싶어 낳냐 이놈아. 네 애비가 술 처먹고 올라타서 낳지.
그러길래 도대체 무슨 술을 먹었냐고, 양주를 먹었냐고 물었더니, 야, 이 멍청한 놈아, 양주를 먹었으면 너 같은 얼굴 나오겠냐? 깔끔한 얼굴이 나오지. 그러면 맥주를 먹었습니까? 그러니까 맥주도 아니래. 그러면 소주를 먹었습니까? 그러니까 소주도 아니라네. 그럼 하나 남은 거 막걸리잖아. 그러고 싶지는, 마음은 그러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물어. 그러면 막걸리를 먹었습니까? 그러니까 막걸리도 아니라고 그러대. 그러면 도대체 아버지가 무슨 술을 먹고 왔길래 이렇게 얼굴이 개뻑가르치는 얼굴을 났냐고 물어봤더니 우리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네 애비가 이놈아 친구네 집 가서 조껍데기 술을 처먹고 왔더라 이놈아. 그래서 내 얼굴이 이렇게 조껍데기같이 생겼더라. 그래서 나는 한평생을 이렇게 바보로 살아야만 되고 여러분들의 광대가 되어야만 하고 이런 인생살이를 평생 동안 살아야만 팔자를 타고 태어난지. 여기 인연이 불쌍하거든 박수 한번 주시고 차려 첫바치고 겨우. 이 노래가 내 얼굴하고 딱 맞네. 바보야. 나는 바보야. 누나 너도 내 얼굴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너도 바보야. 눈시울을 적시면서 그님에게 안녕하며 작별에 인사하고 이제 와서 후회하며 눈물 짓네. 가지 말라 잡아볼 걸, 사랑한다 말해볼 걸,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냐. 감사합니다. 내가 바보야, 내가 바보야, 잡지 못한 내가 바보이냐. 오늘 저녁에 꼭 우리 사모님 임신시켜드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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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여자 소개해달라고 그러네. 엄마, 저 남정네가 여자가 필요한 모양인데 우리 엄마 어떠냐? <laughs> 안 돼요? 무슨 또 그 얼굴에 음식을 가리냐? 아무나 해주는 대로. <laughs> 아이고, 엄마 안 된다네. 유통기간 지났다고.
눈시울을 가리면서 떠나가는 당신에게 뭐 이렇게 어려워. 작별의 인사하고 이제 와서 후회하며 울 줄이야. 뒤돌아가는 당신 사랑한다 말해볼래. 아버지 이거 불알이에요. <laughs> 내가 바보야, 내가 바보야, 찾지 못한 내가 바보야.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고마워요. 이렇게. 예? 소원 풀었다고요. 아, 옆에 계신 분이 이거 거래하시는 분. 아, <laughs> 누나는 길은데 왜 엉아가 이렇게 줄어들었는 건지 왜 이렇게 짧으냐. <laughs> 아이고 그래도 아니 그래도 우리 사장님께서 이거를.